항상 사랑하고 존경하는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하늘에서 재앙이 빗발친다. 데일리 재앙 브리핑입니다. 지난 사 일오 총선에서 미래통합당 후보들의 선거운동을 방해한 혐의로 입건된 친북 성향의 진보단체인 대학생 진보연합, 이하 대진연을 다들 기억하시는지요? 안 그래도 이 대진연은 미래통합당 후보들의 선거운동을 방해한 것 외에도 각종 친북 반미 활동을 전개하며 많은 사람들의 눈살을 찌푸리게 만드는 짓을 계속해왔습니다. 그런데 이 대진 회원들 중 일부가 지난해 위안부 피해자 고 김복동 할머니의 유지를 받들어서 만들어진 이른바 김복동 장학금을 받았던 것으로 오일 알려져 적잖은 파문이 예상됩니다. 다들 예상하다시피 김복동 장학금 수혜자 선정은 더불어민주당 윤미향 의원이 이사장으로 있던 정의기억연대가 주관한 일인데요. 복수의 사정기관 관계자는 이날 서울 광진을에 출마한 통합당 오세훈 전 서울시장의 선거운동을 방해한 혐의로 입건된 대진연 소속원 가운데 두 명이 지난해 김복동 장학금을 받은 것으로 나타났다고 밝혔습니다. 이들 대진연 소속원 열아홉 명은 지난 삼월 십일일부터 이십일까지 오 전 시장의 선거 사무실 앞과 유세 현장에서 선거운동을 방해한 혐의로 무더기 입건됐고, 이 가운데 증거인멸 우려가 있는 두 명은 구속되기까지 했습니다. 다만 김복동 장학금을 받은 당사자들은 가담 정도가 상대적으로 약하다는 이유 등으로 불구속 입건에 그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 때문에 당시 민주당 비례위성 정당인 더불어시민당의 비례대표 칠 번으로 출마한 상태였던 윤미향 의원과의 커넥션 의혹도 제기될 수밖에 없는 형편인데요. 이 때문에 야당에선 대진연의 조직적인 낙선운동에 민주당이 관련한 것이 아니냐는 의혹이 제기됐고, 이 사건의 피해자인 오세훈 전 시장 역시 김복동 장학금 수혜자들이 민주당과 연대해서 통합당 후보들의 낙선운동에 나섰는지 철저한 검사 수사가 필요하다고 주장했습니다. 여기에 윤 의원이 상임대표로 있던 정의연의 전신인 한국정신대 문제대책협의회, 이하 정대협이 자신과 대립했던 할머니들을 무더기로 위안부 피해자 기림비 명단에서 배제했다는 의혹도 제기되면서 정대협과 정의연에 대한 불신의 시선은 더욱 깊어져만 가고 있습니다. 지난 이천사 년에 최소 여덟 명의 위안부 피해자 할머니가 정대협이 모금액을 불투명하게 집행하고 있다고 지적한 이후 기림비에서 이름이 빠진 것이라는데요. 통합당 곽상도 의원은 자신에게 반기를 든 할머니들을 기림비에서 의도적으로 뺀 것인지 윤 의원에게 공개적으로 묻고 싶다고 하면서 이 의혹을 정면으로 제기했습니다.
결국 이번 정의연 논란에 앞장서서 폭로해온 이용수 할머니가 육 일 희움역사관 열린 대구, 경북지역 위안부 피해자 추모제에 참석해서 정의연과 윤 의원 등을 향해 강도 높은 비난을 하면서 윤 의원과 정의연은 더욱 궁지에 몰릴 것으로 보입니다. 이 추모제에서 이용수 할머니는 먼저 세상을 떠난 동료 위안부 피해자 할머니들의 영전에 술잔을 올리자마자 언니들 여태까지 이렇게 할 일 못하고 내가 이렇게 울고 있다고 라고 입을 열면서 나는 끝끝내 이 원수를 갚겠다. 위안부 역사관으로 떳떳한 교육관으로 만들어 반드시 위안부 문제를 사죄받고 배상하도록 하겠다고 고인들 앞에서 다짐했습니다. 이어 수요 집회는 없애야 한다. 언니들 나는 이걸 해결하고 내가 저 하늘나라 가야 우리가 먼저 간 언니들한테 말할 수 있지라고 강조하며 언니들 내가 해결할게요. 언니들 모든 사람 세계의 사람들에게 복을 주고 행복을 주길 바란다. 사랑합니다. 라고 흐느껴 주위를 숙연하게 했습니다. 이때 추모제가 끝난 후 윤 의원에 대해 묻는 기자들 향해 이용수 할머니는 할 말이 없다. 죄를 지었으면 벌을 받아야 한다. 기자회견은 보지 않았다. 뭐하려 보나 라고 말해 분노의 깊이를 짐작케 했습니다. 현재 국내에 생존해 계시는 위안부 피해자 할머니는 이용수 할머니를 포함해 모두 열일곱 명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지금 이분들이 정말로 원하시는 것이 이용수 할머니가 말씀하신 것과 과연 크게 다를까요? 지금 윤미향 의원의 뻔뻔스러운 거짓 해명, 기자회견에 사람들이 분노하고 이용수 할머니에게 진심으로 안타까워하는 사람들의 목소리가 과연 민주당 사람들과 정의연 사람들에게는 들리는지나 모르겠습니다. 정의연의 이름대로 정의를 기억하려면 먼저 그 정의라는 것이 무엇인지부터 제대로 정립해야 합니다. 적어도 제가 생각하기에는 지난날 위안부 운동을 하던 사람들이 저지른 죄악을 제대로 청산하고 잘못된 자들을 처벌하는 것이야말로 정말로 정의를 기억하는 것에 부합하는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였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